누군가에겐 이미 기억 속 멀리 밀어두었던 그날의 이야기. 하지만 우리 곁엔 여전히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극복보다는 계속 반복적이죠. 주기적으로 계속 오는 거죠.
이렇게 어떤 삶의 목적이나 희망이나 이런 게 없어져 버리니까 그런 게 제일 더 힘들지 않을까.
삼백여 명의 목숨이 사라지는 데 걸렸던 불과 두 시간 남짓. 그 시간을 잊지 않기 위한 오늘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토요일 안산시 사동의 한 작업장에선 세월호 참사 이 주기 행사를 위한 작업들이 한창이었습니다. 커다란 모형 인형의 얼굴은 저마다 다른 사연을 담고 있는데요. 하나 둘씩 형태를 잡아가는 얼굴들을 천천히 세어보니 모두 아홉 개입니다.
지금 이제 아직 그 인양이 안 돼서 바닷속에 계신 아홉 분의 미수습자 분들을 상징하는 금인형입니다.
커다란 인형의 주인공들은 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 곁으로 돌아오지 못한 아홉 명의 미수습자들. 세월호 이 주기 추모 행사 진실을 향한 걸음에 동원될 인형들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우리는 한혜영 씨를 만났습니다.
음, 은하파를 하고 있습니다.
아, 행진 때 쓸 수 있는 칼이구나.
네, 이게 은하가 V자를 하고 있는 포즈거든요. 그래서 나, 가, 다 나름의 포즈가 조금씩 있다, 있어요.
단원고 이 학년 오 반 고 김완준 군의 어머니인 그녀는 당시 사고로 하나뿐인 아들을 잃었습니다. 혜영 씨는 아직까지 아들이 곁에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도 저는 그거를 아직은 인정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아이가 부재에 대해서.
사고 이후 유가족들의 삶과 시간은 그 자리에 멈춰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노력하는 이유는 모두가 돌아오길 바라는 실낱 같은 희망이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견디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서로 치유도 하면서 이 작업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 작업도 그냥 아이들이 이제 지금은 이제 무사하게 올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기도 해, 하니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사월의 안산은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는 거대한 기념관으로 변할 만큼 도시 곳곳에서 추모 행사와 전시가 연달아 열리고 있습니다. 해마다 봄이 되면 더 그리워지는 아이들을 생각하며 슬픔을 꾹꾹 눌러 담아 만든 수공예품들을 한자리에 모은 것도 그날의 기억을 잊지 않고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어머님들이 이 작품 하나하나에 어머님들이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는 어, 시민의 관점에서 입장에서도 아마 그 마음이 충분히 익혀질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전시회를 기획했었던 거고요.
수많은 작품들 중에서도 유독 찾는 이의 발길을 오랫동안 멈춰서게 한 수많은 이름들.
아, 예요.
이 관람객은 단원고 고 이수진 학생의 이름에 쉽게 눈을 떼지 못합니다.
제가 이제 어떤 단체, 그 봉사단체에 있는데 얘가 청년 그거 처음으로 맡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봉사를 참 잘하는 애라고 이제 딱 알고 있었는데 요렇게 <laughs> 그 수학여행을 가게 됐고, 그리고 가게 된 것도 사실 얘가 형편이 좀 어려워서 좀 아는 분이 도와줬던 거였거든요.
살아있었다면 올해 십육 학번 새내기가 돼 있을 단원고 이 학년 아이들. 수천 수만 번 불러보고 어루만지며 수놓았을 이름들입니다.
이거를 수를 놓을 때 진짜 많이 많이 생각하면서 특히 보고 싶었겠다 여기. 뭐 저는 아직 그런, 그런 경험은 없지만, 애들 이런 그런 경험은 없지만, 아, 얼마나 이 보고 싶음이 강할까. <laughs> 이게, 이게 느낌이 막 찬하다 그러나.
전시장 한 귀퉁이에 마련된 체험활동 공간. 압화로 메시지 카드를 만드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단원고 이 학년 팔 반 고 최진혁 군의 어머니 고영희 씨를 만났습니다. 지금은 전시장의 체험활동을 도울 만큼 바깥 활동이 가능해졌지만 그녀 역시 오랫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불면증, 대인기피증, 그리고 심장이 막 뛰어요, 누우면 이유 없이. 그리고 숨이 막혀요. 이게 우리 진혁이인데요. 그 마지막 생존했을 때 사진이에요, 이게.
진혁이가 너무 그리워서 더디게만 흘러가는 시간이 야속해서 그렇게 만든 작품들만 수십여 개.
아빠를 작품으로 이렇게 만들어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이 가는 건 진혁이를 잃고 너무 힘들어했던 아빠를 위해 만든 작품입니다.
진혁이 아빠가 너무 힘들고 그리워하니까 같이 언제나
언제나 서로 이어져 있음을 나타내는 빨간 실. 하지만 진혁인 엄마가 새로 사준 운동복을 입고 사고 십사 일 만에야 사랑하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진혁이를 만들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서 되게 많이 울었어요. 어? 진짜 그 그냥 나한테는 웃음을 주는 아이. 그리고 지금은 너무 그리운 아이. 보고 싶은 아이. 잊어버리지도 못하고 저 가슴 밑바닥에 재워놓지도 못하고 항상 같이 있다라는 느낌. 뭐 시간이 흐르면 해결될 거야 그렇다지만 그건 다 거짓말 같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대한민국 모든 곳에 봄이 찾아왔지만 이상하리만치 안산에만은 봄이 더디게 오는 듯합니다. 하지만 언제든 다시 찾아올 봄을 기다리며 안산 합동분향소에선 유가족과 시민들이 모여 삼백네 개의 진실의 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자괴감에 빠져있던 유가족들은 이런 행사를 통해 쉽게 세상 밖으로 나오며 용기를 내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그냥 마음은 항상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 제 도움이라도 뭐 <laughs> 필요하다 하면은 가서 그냥 그냥 음.
같은 아픔을 나누고 서로를 보듬으며 진실을 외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바라는 것도 대부분 같습니다.
다시 한번 또 생각해서 음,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는 것을 상기시키고 빨리 좀 아이들, 아이들이 좀 이런 문제들이 좀 해결될 수 있는.
이런 유가족들 주변엔 지인부터 봉사자들까지 많은 사람들이 모여 그들의 곁을 지켰습니다.
집에서 바쁘거든요.
어, 바쁜데 오늘 오자 그랬어요. <laughs>
전국 곳곳에서 릴레이로 진행된 진실의 탈 만들기는 어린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모두 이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단순히 세월호 아이들만이 아니라 그 아이들로 인해서 가족이나 지역사회에 있는 사람들까지 영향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도 같이 잘 살아갈 수 있으려면 이후에 그런 트라우마적인 거나 어떤 영향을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줄 역할이 있는 거죠.
나무 밑에서 사진을 찍은 거예요.
아이들이요?
네, 그 사, 사진들이 다 밤마다 벚꽃 밑에서 찍은 사진들이 다 있어요.
이날 오후 고 최진혁 군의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같은 반이었던 고 조봉석 군의 아버지가 함께 단원고를 찾았습니다.
고 최진혁 군과 조봉석 군이 함께 공부하던 이 학년 팔 반 교실. 유독 희생자 수가 많았던 팔 반 교실 안은 그들을 기억하려는 흔적들로 가득합니다.
서른한 명, 한 명 중에 두, 두 명 살아오고, 스물아홉 명하고 그 김웅현 선생님까지 해서 삼십 명이 다 이렇게.
조금 더 함께 할 걸, 한 번 더 안아줄 걸. 아들과 함께 보낸 시간이 턱없이 적었던 아버지는 좀처럼 아들의 자리에 앉질 못합니다.
사고 났다는 소식 듣고 처음 왔을 때 소지품 남아있는 거 한 박스 하고 국화꽃 한 송이 놓여 있었어요. 실감이 안 나죠, 지금도.
경찰관이 되는 게 꿈이었던 봉석인 부모님과 터울이 많이 지는 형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귀여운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조덕호 씨는 진실을 밝히기 위한 많은 대외 활동을 하면서도 틈틈이 아들의 자리를 찾아왔습니다.
항상 미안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죠. 많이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하고 그 짧은 생을 제대로 살도 못하고 이렇게 간 거에 대한 그 미안함, 또 지켜주지 못한 그 미안함, 그런 게
학교는 아이들이 수학여행을 떠나기 전 벚꽃 밑에서 사진을 찍었던 그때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그나마 아이들의 기억을 더듬을 수 있는 이 작은 공간을 지키기 위해선 일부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도 견뎌야 합니다.
뭐 살려달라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거를 이제 받아들이는 그런 단계는 됐지만 이제 다시는 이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하는 거에 대한 그런 교육적인 그 교훈, 그 가치 이런 거는 이렇게 해나갔으면 하는 거죠.
다시 찾은 사동 나무움직임연구소 작업장. 미수습자 아홉 명의 얼굴과 몸체를 조립하는 날입니다. 두 달 가까이 부족한 인원으로도 총력을 다해 만들었던 인형이 드디어 형태를 갖추는 순간.
오늘 처음으로 조립할 인형은 여섯 살 아들 고 권혁규 군과 함께 아직 차가운 바닷속에 있을 고 권재근 씨입니다. 사람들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한 다섯 살 딸, 시신으로라도 돌아온 어머니 고 한윤지 씨, 그리고 혁규 군과 재근 씨까지. 이들은 서울에서 제주도로 이사를 가던 중이었습니다.
그 손 모양을 보세요. 손 모양을 보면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세월호를 탄 그날 이후 네 가족은 한자리에 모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다니진 않잖아, 사람이. 이렇게.
인양된 시신으로라도 돌아왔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을 인형에 담아냅니다.
다시 돌아오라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저희는 다시 항상 우리, 우리 품으로 왔으면 하는 그런 마음. 아직까지.
아이들과 함께 걸고 약속했을 재근 씨의 새끼손가락. 지금 그 손가락은 꼭 돌아오라는 약속이면서 그들을 잊지 않겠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세 개요, 세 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쭉, 쭉 행진해 보세요. 계속 잊혀지면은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기억하고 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또 힘을 써야 하고 그런 것이죠.
이 년 전 바다 한가운데 멈춰선 세월호의 시간. 칠백삼십일 일이 지난 지금까지 진실은 여전히 바다 깊숙이 묻혀 있습니다. 이들이 그토록 바라는 건 우리가 잊지 않는 것, 그리고 잊지 않겠다던 약속을 지키는 겁니다. 사월 십육일, 그날을, 그들을 기억해 주세요.